구독과 좋아요 감사합니다. 알람 설정까지 정말 감사합니다. 그리고 댓글에 이메일 주소를 남겨주시면 제가 한 분 뽑아서 문화상품권을 드릴게요. 그러면 바로 시작합니다. 아, 안녕하세요 여러분들, 반갑습니다. 자, 간만에 제가 포켓몬디펜스 어, 녹화를 좀 할게요. 그동안은 생방에서만 한 영상을 올렸는데 간만에 한번 하겠습니다. 어, 일단은 음, 아, 안 잡혔네. 잡아줘요. 이런 식으로 됐습니다. 그리고 요즘에는 제가 플레이하는 거 보면은 어, 아르코, 아, 리아코. 리아코는 바꿔요. 이거는 제가 어, 이거는 딱히 쓸만한 포켓몬이 아니어가지고 좀 바꿉니다. 바꿀게요. 음, 차라리 이건 킹 낫지. 됐어. 여기 있는 포켓몬도 놔둘게요. 어, 리아코는. 리아코하고 뭐 있지? 불 포켓몬 중에서 있는데 한번 봅시다. 여기 있다. 이거요, 이거 마그비. 딜은 좋은데 진짜 상성이 필요하지 않고서는 저것도 안 뽑습니다. 음, 그리고 파인더는 격투와 불러주죠. 그리고 시야를 살짝 넓히자. 뭐야, 아, 됐다. 상대방이 뭘 뽑지? 음, 마자형도 있고 부스터도 있네요. 이분이 뽑을 거는 왠지 근데 부스터를 뽑을 것 같습니다. 이분은 뭘 뽑을까? 뮤츠 있네. 샤미도 뽑겠다 이거. 어, 왠지. 그렇게 되면은 나옹이를 좀 키울까? 에몬가도 좋을 것 같은데. 마자형 키웠나? 아, 마자형 키웠구나. 뭐야, 근데 레벨이 낮아요 이렇게. 이분 뭐 키웠지? 샤미드 키웠나? 맞네. 샤미드네요. 이렇게 되면은 강제적으로 이제 전기 포켓몬을 키워야 됩니다. 왜냐면은 역습이 있어가지고 그 다음 라운드에 질 수 있습니다. 어? 잡을 수 있나? 오케이, 좋았어. 이건 괜찮고. 여기 샤미드 있네. 전기 포켓몬은 에몬가를 키우는 게 좋을 것 같죠? 에몬가 한번 키우겠습니다. 나름 그래도 딜이 좋아가지고, 물론 여기서 부스터를 한번 더 키우면 백 렙으로 이제 조금 좋은 데미지를 줄 수 있는데, 그것보다 그래, 에몬가 한번 키울게요. 어차피 잡몹은 다 제거되니까. 이분 뭐 키웠나 근데? 아, 키웠구나. 샤미드 찍었다. 그러면은 여기서 에몬가 키웁시다. 잡몹 제거하고 나머지는 어, 볼 부비부비 한번 보겠습니다. 잡을 수 있을지. 타겟팅만 잘 되면 좋은데. 에몬가 어디 있어? 여기 있다. 됐다. 물었다. 물긴 물었는데 이거 잡을 수 있나? 어, 스턴 좋고. 스턴. 아, 아깝다 이거. 너무 아까운데? 샤미드 이렇게 셌나? 어우, 진짜 셌네 이거. 일단은 어, 공격은 실패했고 그 다음 방어를 한번 해보겠습니다. 어, 뚫었네. 좋아요. 음, 됐고 됐고. 어, 뭐야, 이것도 나왔어? 마그비? 근데 델빌 나와가지고 굳이 불 포켓몬이 있을 필요 없겠죠? 그러면은 너를 물러가자. 크랩을 찾죠.
에몬가 또 키워야겠다. 노멀 키우나? 뭘 키울 것 같지? 느낌이. 아, 팬텀 키웠구나. 그럼 됐다. 그러면은 에몬가를 더 키우죠. 못 찍었네. 이쯤에서 뭘 찍지? 나옹이 가자. 아, 그냥 치코리타 갈 걸 그랬나? 아니, 됐어. 가지 뭐. 에몬가가 지금 딜을 주, 주나 지금? 어? 이거 위험한데 되게? 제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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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형님 잡으면 돼. 어, 스턴 기네 이거. 어? 그래도 상성이라서 나름 데미지를 줄 수 있는데 이백 퍼센트. 하지만 샤미디의 공속이 너무 빨라가지고 이거는 실패했네요. 이것도 키웠네 근데. 아, 마장이구나 여기서. 팬텀 있으면은 음 격투 포켓몬에서 이제 망키가 나오면 좋을 텐데. 망키. 어, 안 잡히네. 이렇게 안 잡혀. 아니면 풀 포켓몬을 좀 키워줘야 돼요. 아니면 공속이 빠른 걸 키우든지. 어우, 근데 거대 코뿌리 저거 압박이네 저거. 무서워요. 에스퍼 타입 있나? 여기 있는데. 어, 지금 같은 상황에서는 그냥 에스퍼 키울까? 키워보자 한번. 아, 근데 키우나 마나 아니야 이거? 너무 센데? 아, 몰라. 부스터 가봐. 만렙 찍어봐 일단은. 나머지만 잡으면 돼. 얘 빼고. 좋고. 에몬가 좋고. 이거 왠지 에몬가가 한번 일 저지를 것 같은데? 느낌이? 오, 있다. 오, 느낌 왔다 이거. 좋아요. 와, 에몬가 뭐야. 아, 못 이겼네 이거. 샤미드 진짜 센데? 잡긴 잡았다? 음, 좋아요. 됐습니다. 이분은 뚫리나? 아, 캔카여가지고 이거는 왠지 막을 것 같죠? 이 코뿌리가 격투 타입인데 노멀 타입에게 이백 퍼센트 데미지를 줄 수 있습니다. 이렇게 해서 막았네요. 형님, 형님, 형님. 아, 싶고. 음, 풀 포켓몬 이걸 찍을까? 이따 한번 찍지 뭐. 또 찍나 이거 설마? 와, 찍었네. 기어이. 이렇게 되면은 강제적으로 에스퍼를 좀 올려야겠다. 어, 안되겠어. 지금 에스퍼가 없어가지고 나옹이 키울라 했는데 솔직히 이거 보고 나옹이 키우면은 이거는 진짜 <laughs> 안되지. 저건 못 이기지. 힘이 없죠. 오십을 해봐 한번. 물었나? 오케이, 물었다 여기. 됐어. 물긴 물었는데 이길 수 있나? 이길 수 있겠다 근데 보니까. 응? 어, 에몬가 좋고. 그렇지. 잘한다. 좋아, 잡았어. 나머지 뭐 있지? 지금 팬텀이 스턴이 있어가지고 좀 무서워요. 와, 센 거 봐라 이거 팬텀. 진짜 세네 근데 확실히. 어, 역습인데 역습은 뭐 해야 되지? 이분하고 지금 노멀 좀 키우고 싶은데 이분 때문에 못 키우겠어요. 요거 이 거대 커플이 때문에. 여기 세가지고 노멀을 키우면은 오십 퍼센트밖에 데미지 못 줍니다. 가디 나왔네. 좋고. 형님 바꿀 수 있나? 잉어킹 나쁘지 않고.
음, 역습인데 이분 있는 게, 어? 노멀 포켓몬 없네. 근데 고지 있고 좋다 이거는. 어, 다 키웠네. 그러면은 여기서 후딘을 좀 키우자. 있어주고 후딘 좀 살짝 키워주고 백 레벨 몇이야 이거 키우고, 오케이, 이렇게 가자. 이렇게 키워봐. 그리고 암나이트 좀 키워줘. 여기는 후딘이, 어, 뭐야, 이상하게 꼽혔어? 나이스. 와, 타겟팅 뭔데 이거. 제대로 한번 걸렸다. 오, 좋습니다. 아, 아쉬운데 여기 살짝. 그래도 후딘이 레벨 백이니까 팬텀을 이길 수 있나? 역시 안되네. 근데 확실히 팬텀은 일 대일에서 팬텀을 이기는 건 진짜로 이거는 어 정신이 나간 소리 같습니다. 못 이겨요. <laughs> 일 대일은 너무 세네요. 여기 에스퍼, 아니 그거네. 어? 망키다. 좋고. 아! 안 좋은데 이러면은 음 망키를 잡아야지 스트라크를 만들 수 있거든요. 그나마 극딜러인데 실패했습니다. 그러면은 음 버프를 좀 추가하자. 일단은 공버프 좀 추가해주고, 그리고 노멀 없지. 아, 마자용 있나? 몇이야 근데? 마자용을 키울 생각이 없으시네. 그러면은 이분이 이상의 꽃 있으니까 가자 가디. 나머지 돈은 방업을 찍자고. 뜰 수 있나? 공격을 봐야 돼. 공격을. 그런 게 필요 없어. 어, 이상해씨 실패했다 이거. 와, 타겟팅 완전 끌렸는데 이거? 이렇게 타겟팅이 들어가? 아, 아쉽다 이거 진짜. 아쉬워요. 이쯤에서 와, 이분 타겟팅 좋았다 이거. 물론 에몬가는 좋긴 좋은데 샤미드한테만 좀 좋은 것 같습니다. 아, 아쉽고 못 들었네요. 오, 에레브 키웠다. 야, 근데 그리고 거대 컵보리는 상대방을, 그래, 포켓몬을 잡으면은 이렇게 무적을 씁니다. 무적을. 너무 무서워요. 알통몬 있나? 안 보이는 것 같은데. 없는 것 같다. 좀만 기다리자. 됐고. 됐어. 어, 부스터 있겠다. 가디도 있겠다. 이거는 잡을까 그냥? 아, 바꿔주자 그냥 저건. 일단은 여기서 윈디를 좀 키울게요. 그리고 트레이드를 하고 제브라이카 만들어주죠. 제브라이카는 이렇게 어, 주변 유닛들에게 공속을 십 퍼센트 감소시키는 디버프 있습니다. 굉장히 좋은 스킬이에요. 어, 쉐임이 있다. 아, 나 불포켓몬 준비 안 했는데. 그거 위험한데 은근히. 어, 그래도 몰라. 에몬가 있어가지고. 잡나? 와, 이거 그냥 거의 나, 와, 괴물이네 그냥 이거 안 주고. 그래도 상성이 부스터가 있긴 한데 부스터 가지고는 역부족입니다. 뭐야? 오, 리피하네? 이로치? 오호. 그렇게 하면 음, 이거를 잡아야겠다 그냥. 안되겠다. 웬만하면 안 잡는데 요게 이 마그비가 체력이 좀 약하고 딜은 좋은데 공속도 좀 낮고 해가지고 별로 안 쓰는데, 저는 개인적으로예요. 개인적으로 전 별로 안 써요. 물론 다른 분들 쓰겠지만 전 잘 안 씁니다.
음, 그러면은 잡자 이거를. 잡고 잡고 잡고. 딱히 그렇다 할 원딜 없지. 그러면 잡자 이거. 어, 바꿔줄 수 있나? 없네. 마그비를 한 번, 두 번, 세 번, 네 번만 켜주죠. 다섯 번 키울까? 아, 네 번만, 네 번만 키워 그냥. 역습이지. 이쯤에서 음, 널 키우자. 됐어. 바꿔주고 여기서는 플러시 한번 켜주고. 부스터를 마이농으로 바꾸는 타이밍은 그거는 너무 초반만 아니면, 아니면 돼요. 어, 잡았다 이거는. 오케이, 좋습니다. 너무 초반만 아니면은 쓸만합니다. 맞지? 뭐야, 아닌가? 어, 잡긴 잡았다. 좋고 됐습니다. 맞긴 막았어요. 역습. 뚫 수 있나 여기? 못 뚫 것 같은데. 아니야, 있어 있어. 상성 있어. 그리고 뿌사이저 있어가지고 마덴 들어갑니다. 오케이, 됐나? 좋았어. 맞지? 이거지. 좋습니다. 그 다음 뿌사이저 한번 키워주고 잡자. 잡고 잡고. 안 나오네. 어, 나왔다. 그래, 좋습니다. 이렇게 되면은 전기로 가자. 물 포켓몬에서 필요한, 그래, 잡아야 하는 필수 버프를 다 잡았어요. 그 다음 뭘 키우지? 음, 너 키울까? 백 레벨 많지? 아니다, 십 레벨이지 지금. 이렇게 되면 너 한번 키워주고, 그리고 나옹이 가자. 어, 할만해. 좋아요. 이런 식으로 좀 운영을 하죠. 너 두 번만 키워봐. 킹크랩은 두 번만 키우면 스턴이 생겨요. 스턴. 물론 킹크랩을 만렙까지 찍으면 좋긴 좋겠지만 만렙을 찍을 수 있는 돈이 없어요. 어? 마기라스네? 이거 큰일났나? <gasps> 무적 쓴다. 큰일났다 이거. 와, 강함이 두 마, 아, 세 마리 있으니까 막기가 조금 역부족이네요. 음, 아, 이거 큰일났네 이거. 이런 모습 보이면 안 되는데. 이런 무시무시한 강함이 있을 때는 어, 살짝 멘탈이 붕괴됩니다. 다른 분들도 지금 강함, 강함이 좀 많다고 하시는데 저런 강함도 극복을 해야지, 그래야지 진정한 포켓몬 마스터? 아, 농담이고, 어, 막아야겠습니다. 여긴 또 뭐야? 아, 쉐임이네. 이쪽은 앞뒤로 쉐임이가 있나? 아, 이분이구나. 그냥 됐다. 역습은 괜찮은데 정방향만 막으면 될 것 같다. 알통은 안 나오네. 근데 이렇게 안 나오지? 이렇게 되면 불 포켓몬을 강제적으로 올려야겠다. 포니타 키울까? 있지. 마기라스 잡기 위해서는 아, 에스퍼 필요한데. 마기가 너무 힘들다. 마기가 진짜로. 여기서 근접 포켓몬을 그래 방법 하나 켜주죠. 그리고 포니타 가자. 됐어. 후딘을 다 키울까 이거? 고민되는데? 이따가 크랩도 키우고 자폭을 좀 보죠. 자폭 일 얼마나 있지? 오, 많다.
나쁘지 않고. 마귀만 잡았는데, 마귀만. 아, 아, 타겟팅 왜 이래, 이거. 또 끌렸다. <gasps> 망나뇽까지 있어? 와, 대박인데? 너무 많은데, 이거. <laughs> 아, 뭐 어떻게 막아, 이거를. 아, 살짝 가슴이 아픈데, 어, 아, 아쉽다. 너무 많다, 근데. 잘 나와가지고, 어, 큰일 났네요, 여러분들. 하지만 극복을 해보겠습니다. 음, 이렇게 무너지면 안 되지. 강함이 많다고 해서, 어, 억울하게 생각하지 마세요. 저에게도 훗날 이제 뭐, 좋은 포켓몬이나 강함이 나올 거예요. 음, 지금 이분은 초반에 운이 좀 좋아가지고 잘 나오네. 부럽다. 형님 바꿔주고, 뭐야, 가볼이 많네. 이렇게 되면 마뎀을 좀 위주로 갈까? 음, 아니다. 크랩을 켜가지고 방버프를 확보하자. 됐어. 그 다음에 날짱만 키워주고 델빌도 풀업하죠. 어, 맞지. 풀업하자. 놔주고 스턴기 어딨지? 스턴기? 자폭, 아, 여기 있다. 얘는 아르콜 키워주죠. 아르코. 됐습니다. 그 다음 키울 게 있나? 이거 가지 뭐. 아, 이거 키울걸. 가보리. 아, 하나, 한 마리 키워야 되는데, 가보리를. 잘못했네. 블레이범 이렇게 많아. 오, 내가 풀 포켓몬이 좀 있나? 아, 없어, 없어, 없어. 지금 제가 풀 포켓몬이 그, 걔 이름, 이름 뭐였더라? 뿌사이자 말고는 딱히 없습니다. 와, 맞게 막나? 근데 왜 안 죽어, 이렇게. 어어, 죽어라. 야야, 죽어야 돼. 얘 딜세. 오, 죽는 게 역시 대박이네. 센 것 봐라. 와, 역시 블레이범은 폭딜이에요, 폭딜. 앞뒤로 지금 상황이 난처한데. 잡고 안 잡혔네. 딱, 어우, 안 잡혔어, 그게? 아, 셀러 키울려 했는데. 아쉽다. 십삼 라운드죠. 망키 좀 켜야겠다. 망키에 딜 필요하고, 아, 먼저 여기서 가보리 키우자. 가보리 다 키워주고, 그리고 망키 좀 키워주자. 그 다음 뭘 키우지? 전령 키우자. 어, 됐어. 할만하고, 일로 와. 슬슬. 그리고 배치를 좀 바꿔주죠. 안농 일로 오고, 전체적으로 와. 어, 다 와. 와주고, 오케이. 어, 잠깐만, 너도 와야지. 넌 여기 있어. 됐다. 음, 얘 먼저 잡자. 망나뇽. 잡을 수 있나, 이거? 무적 쓰지마, 무적 쓰지마, 무적 쓰지마. 됐다. 됐어. 잡긴 잡겠는데? 오케이. 마기라스 있네, 근데. 와, 클, 마기라스 딜이 괴물이네, 그냥. 오, 이거 뚫을 수 있나? 막을 수 있을 것 같은 느낌은, 어, 맞다. 막았다. 다행이죠. 일단 강함을 막는 건 성공했습니다. 근데 강함보다 이분이 좀 중요해. 너무 세, 이분. 무서워. 나옹이 바꿔줄까? 바꾸지 마. 잡아주고, 아, 안 잡혔네. 됐어. 그리고 지금 라운드에서 망키를 좀 바꿔주죠. 딜러가 필요해요. 그거 극딜러. 망키의 크리티컬은 진짜 무섭습니다. 음, 그리고 후딘 좀 키우자. 어, 마기가 있으니까 마기를 좀 잡을 만한 거 키워야지.
이쯤에서 너도 키우자. 탱커 좀 키워주고, 이제부터 폭을, 폭을 좀 키울게요, 여러분들. 뭐야. 가지고 됐어. 올라가자. 물 포켓몬 맞네. 근데 보니까 쓱쓱이 키울까? 근데 쓱쓱이를 찍기에는 하이퍼볼이 그렇게 또 많지 않아가지고. 어? 내려가 내려가 내려가. 잡았나? 와, 역시 스라크 안 죽고 버티네 그냥. 와, 역시 좋습니다. 내가 보기에 스라크는 물론 강함은 아니지만 진짜 트레이드 포켓몬 중에서 딜러 하면은 이 스라크가 좋은 것 같아요. 정말로 너무 좋은 것 같아요. 딜러 역할을 잘하지. 물론 뭐 타겟팅 운도 있는데 좋습니다. 네이티 좋고. 형님 바꿀까 이거? 좀 많긴 한데 아니다. 쓰자 그냥. 얼마나 됐지? 반 좀 넘었네. 좀 기다려봐. 에몬가 바꿔줄까 지금? 네이티오 키울까? 어... 아니다. 폭 키우자. 폭. 폭만 키워. 이쪽에서 델빌 네 가지나 해주고, 그 다음에 아르코 다 키워주죠. 폭 키우자 이제. 너 키워주고, 너 키워주고. 그래, 딱구리가 이게 가격이 좀 하향돼가지고 좋아요. 물론 데미지도 하향됐는데 가격이 이제 딱구리가 원래 삼천 얼마인가 그랬었는데 지금은 이제 이천칠백 원? 입니다. 여긴 또 왜 이렇게 세냐? 맞긴 막나? 오, 나이스. 타겟팅 좋고. 와, 셀러를 키워두는 게 좋았네 이게. 혹시 몰라서 역습 때 대비하려고 키웠는데 괜찮네요 여러분들. 나름 좋고. <laughs> 안 죽는다 여기는. 어, 괴물이네 그냥 여기는. 아, 무서워라. 음, 오케이. 들어가죠. 어디지? 이쪽인가? 어, 캥카 맥캥이네? 오, 좋아요. 산드라이 좋고. 잡고 잡고. 그리고 넌 노멀로 가자. 여기서 썬드라이도 한번 full up 시켜주죠. 자폭 일. 다 와 얘들아, 다 들어와. 어, 다 있지? 다 키워주죠 이제 자폭도. 자폭 키우는 그 타이밍은 그냥 뭐, 뭐 여유 될 때 키우세요 여러분들. 너무 그 후반, 어, 너무 후반 가서 키우면은 좀 안 좋아요. 자폭은 중반 정도 한, 제가 예상하는 라운드는 이십 라운드 전에 키우는 게 그래도 좀 좋을 것 같습니다. 이 자폭이 그냥 뭐 한 대 맞고 터지는 게 아니라, 아니라 어느 정도 체력도 있어요. 버티는 그, 뭐 그것도 있고 탱커 기능 돼가지고 좋습니다. 잡나? 잡고 좋아. 많이 살아있다 얘. 살아있으면 돼. 어어? 아, 큰일났네 이거. 쉐이미가 큰, 크네 되게 얘가. 하지만 막을 수 있을까? 제발 형님. 아, 거기서 그걸 뺏어갔어. 지옥, 지옥으로 데려갔구만. 아, 너무 아쉬운데. 나옹이는 바꾸자. 이거 뭐야?
불꽃송이 잡고 잡고 바꿔주죠. 님피아야? 와, 너무 예쁘다. 근데 님피아 이게 세상에서 아니다, 포켓몬 아니다, 그거는 걔였지. 이름 뭐였더라? 까먹었다. 얘는 되게 예뻐요. 어, 포켓몬이 보면은 너무 예쁩니다. 올라가지고 너 키워주고 너 키우자 이제 슬슬. 됐어, 가. 레이트 다 켰나? 핑복인, 아, 푸킨이었네. 얘 써주자. 대기해주고 슬슬 이제 너도 키워주자. 들어와. 이제는 근접 포켓몬들하고 원거리 포켓몬들 봐야겠다. 뭘 키울지. 나이스, 오케이. 잘했다. 플라이곤이 방금 민용에게 딜 줬습니다. 좋아요. 아주 좋은 딜이었지. 막을 수 있나? 뭐야, 이분은 왜 파동을 키우지? 아니 근데 이거 마음, 자기 마음이지. 어, 키우는 거는. 좋아요, 막았습니다. 역습이 위험한데 이거는? 와, 많다 되게 뭐가. 오우, <laughs> 무서운데. 크랩 나왔네요. 잡아주고 좋고. 치라미 좋고. 크랩 키울까? 아니야, 키우지마 지금은. 크랩보다는 암나이트가 더 좋아. 훨씬 더 좋아. 키워주고 바꿔주죠. 내려와. 폭은 다 보여주자. 그리고 가버리 키울까? 키우지 말고 뭘 키우지? 일단 대기. 음, 불꽃송이 가지고 그 다음에 치라미 갈까? 아, 너 가자. 가버리 키워주고 치라미도 키우자. 탱 기능 좋아가지고 키울만 합니다. 그리고 너는 하나 둘 셋 네 번만 키워. 어, 이제 딱 적당해. 그게 다 찍지 말고 네 번만 찍습니다. 저거 보니까 이게 만렙하고 어, 이 뭐지? 만렙 전 단계 칠십 렙하고 칠십오 렙인가? 하고 그렇게 크게 차이가 없어요. 데미지는 물론 좀 높긴 높겠지만 근데 와 할 정도의 차이가 없습니다. 어차피 여기 있는 에레키블의 능력은 그걸 사용하기 위함이에요. 그 이름 뭐였더라? 전자기 배리어. 어디지? 스킬 보여드릴게요. 스킬이 여기 있습니다. 이거 전자기 배리어 오십 퍼센트 확률로 지금 여러분 보시면은 체력도 칠천밖에 안 늘어납니다. 방어도 지금 원래 십오인데 좀 입고 찍었고 데미지 살짝 늘어나고. 보실래요 한번? 별로 그렇게 크게 달라진 게 없죠 여러분들. 근데 가격이 천오백 원이에요. 너무 비싸요 진짜. <laughs> 어, 좀 비싸가지고. 어, 오케이. 크리세리아 일로와. 너 키워주고 썬더도 키워야겠다. 음, 썬더가 나름 공속이 상향돼가지고 쓸만할 거예요. 뭘 키우지? 너 가자. 키워줘. 나머지들도 뭐 키워야 되는데 이제. 보니까 근데 내가 근접이 좀 있고 원거리가 없네. 보니까 원거리 좀 키워야겠다 이거. 음, 오케이 좋고. 됐어. 나이스. 올라와 올라와. 잡아주죠. 뚫 수 있나 여기? 음, 와 뭐야 많아 이거. 에모 <laughs> 이거 뭐지? 무장조 뭐가 이렇게 많지? 엄청 많네. 무서워요. 역습 때 이분의 공격을 받아야 되는데 이 무장조를 내가 잡을 수 있을까? 모르겠네.
풀 포켓몬도 가야겠다. 잠깐만, 지금 필요한 게 잡고 잡고 망키 좋고 형님 형님 좋았어. 이거지. 깔끔하다. 됐어. 그 다음에 톱치 한번 켜주고 올라갑니다. 내려와. 내려오고 너 찍을까 이제? 찍자. 페리션도 가지고 좀 올라오자 일로. 어, 너무 앞에 있다. 됐어. 그 다음에 잉어킹도 살짝 찍을까? 너 찍어주고 음, 너 찍자. 푸크린 다 찍죠. 가자고. 너 찍어주고, 아! 전룡 찍어야지, 전룡. 아, 못 찍는다. 돈이 없어가지고. 아, 아쉽네. 근데 하이퍼볼이 그렇게 많이 없네. 이렇게 되면 좋은 거예요, 여러분들. 하이퍼볼이 많은 거는 그만큼 포켓몬을 놓쳤다는 뜻이고, 적다는 거는 그만큼 포켓몬을 좀 잡았다는 뜻이에요. 이게 포켓몬 디펜스가 포켓몬 개수가 좀 많으면은 유리합니다. 이거 지나? 아, 좋네. 너무 아까운데? 버틸 수 있나? 버틸 것 같은 느낌은 내 생각인가? 아니, 버틸 수 있어. 나이스. 어, 됐다. 메가 후딘 있어가지고 버텼네. 다행이네. 음, 근접을 좀 켜야겠다. 됐어. 널 그리고 일로 옮기자. 일로. 널 키워주고 너도 이제 일로 와야지. 와주고 전룡 가자. 됐어. 이상의 꽃은 여기서 하나, 하나만 있자. 하나만. 나머지 다 가고. 샤미도 키워주고 키웁니다. 아, 그 다음 이거 키워야 되는데. 드레니어. 얘가 트레이드라서 그 다음에 아, 키워주자. 일단은 좀만. 천삼백 원. 일단 공업점 찍어주고, 그리고 네이티오 내려와주고. 되든지 여기 있어. 왜 올라가자. 넌 여기 있으면 안돼. 어? 아, 하나 못 키웠나? 꼬마들 못 키웠네. 저하고 폭은 무조건 켜야 돼요, 여러분들. 나오면은 폭은 진짜 도움이 되는 게 크지. 오케이. 잡나? 역습인데 이분이 그거지. 무장조가 엄청 많습니다, 여러분들. 에레키블 내 거였네. 이거 좋습니다. 딜만 줘. 어디서 뮤츠 안되지. 그런 거 안 통합니다. 이분에게 내 데미 들어가나? 데미지가? 느낌 오는데? 어우, 그렇지. 좋고. 아닌가? 아니었네. 아, 아쉽다. 메가 후딘 많아가지고 실패했네요, 공격이. 잡고 잡자. 알통은 진짜 안 나오네. 근데 큰일났네요. 일로 와봐. 와주고 너 키워주고 너도 키우자. 폭 다 키워. 또 있는, 또 있는데? 없나? 없네. 그러면은 너 찍자. 바꿔줘. 크리세리아 그리고 드레니어. 아까 보니까 메가 후딘들이, 아니 메가 후딘하고 그리고 팬텀들이 좀 있어가지고 지금 드레니어가 도움이 좀 될 것 같습니다. 찍어봐. 안되네 이거. 일로 와봐. 있어주고 자. 드래곤인가 저거? 아, 메가 전룡이구나. 다행이네. 어디서 와 일로. 어? 오지마. 들어가 빨리. 어, 안되지. 감히 어디서 원딜 라인을 파괴하려고? 어림없죠. 어? 이거 위험하다. 아, 무적 엄청 쓰네 저거 보니까. 야, 무적. 아, 저런 무적을 걸려? 이게 무적이 들어가면은 못 이겨요, 여러분들. 이길 수가 없어. 음.
너무 세요. 어, 근데 끝났네, 이번 보라님. 잠깐만, 그러면 내가 보라님을 이긴 초록님을 막아야 되는데, 옥색님인가? 저분 또 얼마나 센 거야, 근데 보니까. 어? 아, 아쉽다, 이거. 일단 뚫렸네요. 꼴에 델빌은 바꿔주자. 야차모, 아, 아쉽고. 알통은 안 나오네. 안 나오는 거야 뭐 어쩔 수 없지만 나왔으면 좋겠다. 음, 지금 타이밍에서 망키 한번 키우자. 두 마리구나. 다 키워주고, 키워주고. 됐어. 일로 와. 너도 와주고, 꼬리 키워주고. 좋아요. 그 다음 샤미도 키워주고. 얘네도 키워야 되는데. 아, 이따 키우자. 어차피 나오니까. 뭐야, 너 키웠어? 너 키워주고. 키워봐. 지금은 하이퍼볼이 없어가지고 딱히 뭐 할 게 없네. 어? 주배도 키워야 되는데 못 키웠네. 막을 수 있나? 와, 이분도 코뿔이 있네. 아, 큰일났다. 난 코뿔이 진짜 싫어. 어, 너무 세, 코뿔이. 진짜로 무시무시합니다, 코뿔이는. 무적 한번 쓰면은 진짜 괴물이에요, 괴물. 어, 이길 수 없지. 힘들지. 잡나? 잡긴 잡았네. 뚫었나? 느낌은 좀 힘 좀 있는데 뒤에 후방에 원딜이 좀 있어가지고 아쉽네요. 야, 복제를 얼마나 하지 이거? 너무한다. 알통뭐 탱복 나왔네. 좋습니다. 잡아주고, 잡고, 잡고. 구구 없지? 아, 구구 없네. 일로 오자. 살짝 와주고, 너 살짝 내려와. 너희들은 뭘 키우지? 아니다, 지금 키울 거는 너 나와야 돼. 원딜이 조금 부족합니다 지금. 어? 오케이. 와주고, 그 다음 핑복 키워주고. 핑복은 이쪽에 있죠. 그 다음에 너 키워, 어? 나무지기 있네. 근데 너 키워야겠다 무조건. 어? 아, 잠깐만, 바탕화면. 아, 왜 하필 지금, 지금 상황에 나가지지? 아, 밖으로 나가졌어 방금. 아, 아, 이거 못 키웠네. 이거 원래 그거 키워야 되는데. 핑복, 핑복하고 다 키워야 되는데. 어, 잡을 수 있나 근데 이거? 일단 근접 라인들 밀고 있습니다. 밀기는 합니다. 막을 수 있나 이게? 어, 막, 어, 뚫었다. 좋아요. 이걸 뚫린다고? 음, 근데 포디는 몰라요. 이게 뚫을 수도 있고 뚫릴 수도 있고. 됐어. 좋아. 어, 버티나? 하이퍼볼 없지? 다행이다. 그러면 다행이야. 일단 좀 무서운 분을 제거했습니다. 홍수문 올라오고, 그 다음 나무지기 올라오고. 다 됐지? 나옹이 키워주고, 일로 가자. 너는 어, 격투가 좀 오래 있었지? 너를 그러면 원딜로 써야겠다 이거는. 너 일로와. 다음 메가 할 거 있나? 메가 할 게 없네. 이상의 꽃이나 한번 키워야겠다. 이상의 꽃이나.
됐어. 너의 위치는 여기 붙어있어봐. 여기 살짝 와주고 너 키워주고. 됐어. 이렇게 해서 빨강님과 마지막 대결을 하는데 막았으면 좋겠는데 제발 상성이 엇갈리지만 않으면 되겠다. 엇갈리지만. 뭐 이렇게 세지 이분? 못 이기겠는데 여기? 와, 엄청 세네. 근데 이분 빨강님 대박인데? 와, 장난 아니다. 막긴 막았나? 아, 뚫었구나. 지지. 이렇게 해서 여러분들 운 좋게 한번 승리했네요. 나가자. 끝!